다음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to부정사. 결국에는 이 오형식에 관한 얘기지. 우리 오형식 어떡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나 아니면 형용사가 있더라. 근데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한 적이 있어. 이 명사나 형용사에 꼭 그 사전에 있는 명사, 형용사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to부정사의 명사형, to부정사의 형용사형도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지. 그 중에서도 이제 to부정사 들어가는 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My father want me to, 보세요. My father 주어, want 동사, me 목적어, to become a doctor. 얘가 보어인 거예요. 닥터가 되기를 내가 나에게 원한다라는 거지. I 주어, expect 동사, him 목적어, to pass driving a test. 그러니까는 운전 시험을 통과하기를 누구한테? 그에게 기대한다. 주어 they ask me 목적어 to donate some books. 몇 책들을 기부하기를 그들이 나에게 물은 거지. 내가 뭘 하도록. 몇 책을 기부하도록 물어본 거야. 자, 그러니까 이 모두가 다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건데 우리 보통 이 숙어처럼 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외워. Want to 부정사, ask to 부정사, tell to 부정사 이렇게 allow to 부정사, advise to 부정사, 뭐 expect to 부정사, order to 부정사, recommend to 부정사, require to 부정사, encourage to 부정사 요런 식으로 외우게 시키더라. 자, 그러면서 밑에 부분은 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특수한 경우에 대한 얘기인데 방금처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더라? 바로 지각동사가 들어갈 때와 사역동사가 들어갈 때 좀 다른데 요거는 따로 이게 오형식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 할 때 여기에 들어가는 게 to부정사가 아니거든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볼게요. 바로 우리 see, watch, look at, listen to, hear, feel 요러한 애들은 요러한 동사가 나오게 되면 어디에 동사? 자, 보셔야 돼요.
여기가 주어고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인데 지금 보여? 이게 동사 부분? 여기 부분이 요 동사일 때 우리는 뭘 쓴다? 원형을 이거 원형을 쓴다라는 거지. 원형. 여기 보이나? 원형, 원형, 원형. 이렇게 써요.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이 뒤에 study, cheat 아니면 cry처럼 요 부분에 역동성을 주기 위해서 우리 나중에는 이렇게 ing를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 I saw him. 나는 그를 봤어. Studying late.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 Late. At night. 요러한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원형을 to부정사 쓰고 동사 원형 붙일 수 없잖아. 그러니까 to부정사 쓰지 말고 그냥 원형 써봐. 나중에 좀 더 역동성을 주기 위해서 studying 이런 거 쓰고 싶으면 써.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있는 거지. She watched him. 그녀가 그를 지켜봤어. Cheating on the test. 와, 뭐뭐 하고 있는 거를 발견한 거지. 뭐를 속이고 있는 거. 이제 테스트 할 때 이제 속임수 쓰는 걸 말하는 거지, cheating. 그래서 ing 써도 되더라. I heard baby crying 이렇게 해서 ing 붙이는 경우도 있고. 자, 밑에 또 누가 나오냐면 보는 것처럼 지각동사 말고 여기 사역동사가 있어요. 사역동사는 위에 지각동사의 내용과는 조금 달라. 뭐냐면 이 have, make, let이 나오면 원형 부정사. 이거 똑같아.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되는데 위에 있는 거는 이 ing를 쓰고 싶으니까 원형을 쓴 반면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지? 누구야? Make나 have 같은 경우는 뭘까요? 이게 사역이에요. Make나 have는 이건 만들다라는 동사로 쓰면 어떡해? have, 가지다라는 동사로 쓰면 어떡할 거야? 그치? 이거랑 구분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목적어에게 어떤 동작을 시키는 동사, 바로 뭐뭐 하게 하다라는 것인데 아, 얘가 사역동사라는 걸 빵빵 시각적으로 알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원형을 쓴 거다라는 거야. 지금 이거 원형 쓴 거 보이나? 볼게요. 이거 봐요. 원형. 이렇게 원형, 원형 쓴 거예요. 얘는 좀 이유가 달라. 여기서 한 가지 예전에 공부했을 때 나왔을 수도 있고 나중에 배우는 거에서 또 나올 텐데 여기가 지금 사실은 보이려나요?
사람이에요. 목적어 자리에 사람이 들어가 있어. 이런 경우에는 원형 써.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목적어 자리에 사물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PP 형태, 예, 주어 나오고 나서 동사 나오고 나서 이 목적어 자리에 만약에 사물이 나오면은 이 보어 자리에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그 동사, 그 다음에 과거분사 알죠? 동사의 현재, 과거, 과거분사 할 때 그 과거분사인 PP 형태가 수동의 형태가 오더라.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 예문에 없네. 그렇게도 나와요. 자, 그 다음에 5형식을 배우면 얘네들도 빠지지 않고 나오죠, 요즘에. Help. 원래는 help가 to부정사밖에 없었는데 얘가 지금 보이지? to부정사도 쓰고 원형 부정사, 동사 원형도 쓰더라라는 거야. 얘는 좀 예외야. 과거에는 to부정사밖에 안 썼는데 근래에, 근래라는 건 몇 1, 2년 안에 되는 건 아니에요. 근래에 들어서 to부정사랑 원형을 같이 쓰게 되고 내 생각에는 나중에는 아예 원형 부정사만, 말 그대로 동사 원형만 쓰게끔 나올 것 같아요. to부정사 별로 안 나와요. 그 다음에 get은 여기서 왜 나왔느냐? 이 get이 희한하게도 우리나라 말로 뜻을 하게 되면 뭐뭐 하게 하다라는 그 사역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이거 봐봐. 사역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데 얘 사역동사 아니에요. 그래서 to부정사네라고 강조하려고 또 여기다가 넣어 놓은 거예요. 자, 우리 여기 있는 예문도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좀 참고로 가보자고. 이 현재 분사 쓸 때도 있고 과거 분사 쓸 때도 있더라라는 걸 얘기하고자 하는 건데 뭐냐면 I heard someone calling my name. 나는 들었어. 어, 이거 지각동사네. 누군가가 나를 부르고 있는. 아, 아까 전에도 예문에서 나왔잖아. ing 쓰는 경우, 현재 분사를 쓰는 경우에 대한 얘기. 근데 뒤에는 I heard my name called라고 돼 있어. 똑같이 뭐지? 지각동사인데 여기는 ing, 여기는 ed? 선생님, 아까 전에 원형하고 ing밖에 안 된다면서요. 그치. 근데 문제는 얘가 문제가 아니었었고 이 밑에 보여? My name은 사람이 아니에요. 내 이름은 불리워지는 거지 부르는 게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PP인 수동 과거분사 있지? 수동태의 형태가 나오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도 마찬가지. 똑같은 뭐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뭐야? 얘랑 얘랑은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 그냥 원형, 원래는 원형만 쓰는 것인데, 그쵸? 아이고, 미안해. 원형만 쓰는 것인데, 여기 보니까 뭐가 됐어? PP 형태 쓰잖아. 이유는 아까 전에 이유랑 같아요. 여기 my car. 나는 나의 차를 고치게 시켰다. 결국엔 나는 내 차를 고쳤다가 되는 거지. 근데 내가 고치는 거야. Repair, 아이고, 왜 이래. Repaired, 고쳤어. My car 하고 다른 표현이에요. 자, 여기 지금 보였냐? I had him repair my car. 나는 그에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 직원에게 내 차를 고치게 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사장님이면. I had my car repaired. 요거 같은 경우는 나는 누군가에 시켜서 내 차를 고쳤다 의 의미지만 이거는 뭐예요? 내가 내 차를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의미가 좀 달라. 첫 번째 것은 내가 분명히 누군가 특정한 사람을 시켜가지고 고치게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특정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몰라. 그냥 정비소에다 맡겨놓고 고쳐주세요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고친 게 된 거고. 요러한 뉘앙스 때문에 요가지 요런 한 표현들을 쓰더라라는 거지. 혼자 풀어보고 보셨어야 되는 거예요. She felt something. 그녀는 뭔가를 느꼈는데 뭔가가 그녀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느낀 거지. 그 다음 my teacher advised me. 나를 충고를 해줬는데 이 advice는 특정한 동사가 아니에요. 지각동사도 아니지. 사역동사도 아니잖아. 그래서 to pay attention. These pictures make me think. Make가 이제 사역동사니까 think of my childhood. 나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겠다. I've never heard. 오, heard him. 그가 뭐 하는 것을 불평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 할 때 지각동사니까 complain. 그 다음 my parents expect me. 나한테 기대를 해. To take care of my little brother. 그러니까 동생을 돌보도록 기대를 하는 거지. 자, B번은 I watched Ted. 나는 테드를 봤어. 이거 지각동사. 테니스. 이거 play tennis네. With his friend. 그래서 여기 play라고 적던지 아니면 playing이라고 적던지 둘 중에 하나 하세요. My parents didn't let me Go camping이네. 이거는 원형 써야 돼. 이것도 me도 사람이잖아요. Go camping with my friend. The instructor, 선생님은 asked me, 나한테 물어봤어. 뭐 하도록? To stretch my arms and legs, 다리랑 팔들을 전부 다 stretch, 쭉쭉 뻗어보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지. 그 다음, and he made us, 뭐예요? Made us think, 이거 사역이네. Think about what is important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뭐가 중요한지에 관해서 생각해 보라고 했다. I helped. Help는 사실 여기 뒤에 or the old lady to walk든지 그냥 walk든지 상관없어요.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돼. 자, C번으로 가면 어색한 부분 찾으라고 이거 동사 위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Advice. 여기 to exercise 붙여야 돼요. 그다음에 read. My mom got me to read라고 했어야 되는 거네. 여기다가 to read 써야 되는 거죠. He always make me 이거 to 부정사 없애고 laugh. 그 다음에 had 나왔으니까 여기 mowing ing 빼야 되고 when she saw the elephant approaching 이라고 해서 ing 붙여야죠. Elephant가 다가오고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는 그는 들었다. Heard. 누군가가 someone knock 또는 knocking, knock on the door, on the window 또는 knocking 이라고 하면 되겠지? I wasn't able to make 그녀가 마음을 바꾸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녀인 거지. Make her 사역이니까 change her mind 이렇게 할 필요가 있죠. 그 다음 he let 허락했다라는 거야. Let 누구를? 내가 차를 빌리는 거. 그러니까는 let이라는 사역이니까 borrow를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my told him 그에게 뭐라고 얘기했어? 이거 뭐 특별한 동사 아니잖아요. To stop. 이거 하라고 말한 거죠.